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현재 나스닥과 S and P 오백 관련해서 어, 특히 인버스 SQQQ ETF, SOXS 이티에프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고민이 매도를 해야 될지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참고로 봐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하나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의 핵심 아이디어 먼저 보면 금주부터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경기 침체가 최근 글로벌 증시의 화두인 만큼 여느 때보다 실적 민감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기업들의 부진한 실적은 결국 valuation 논란을 자극할 수 있으며 시장금리가 일월 동안 내림세를 보였지만 그보다 더 빠른 기업의 이익 감소가 이를 무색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침체 국면에서 주가의 탄력성은 여전히 어려운 전망이고, 다만 우리는 주가의 선행성도 함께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감익 사이클의 초반에 진입한 시장과 중후반을 지나는 시장은 주가 측면에서 다른 양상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일월 이후 글로벌 증시 전반이 지난 십이월 부진에 만회를 하고 있지만 상대적인 성과를 분석해보면 분명히 차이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견조한 실적 모멘텀을 바탕으로 강세를 보였던 미국 증시가 일월에선 뒤처지고 있으며 그동안 악재로 어, 현재 증시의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 유럽과 아시아, 아, 특히 중국 주식 등이 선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현재 non-유에스 지역의 상대적 우위의 근거는 다름 아닌 먼저 매를 맞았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유럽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에너지 쇼크를 경험했고 중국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통해 실물 경기의 자체적인 긴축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구도가 역전되는 중이며 생각보다 유럽은 유럽의 겨울은 따뜻하고 중국은 이제 빗장을 풀었습니다. 경기가 하향 추세를 그리기 시작한 미국과 달리 이들 경기는 바닥에서 반전을 모색하고 있다라고 어, 봄이 맞습니다. 유럽의 겨울과 중국의 코로나 확산세는 일월을 정점으로 재차 안정화될 전망이며 실물 경기에서도 본격 회복세가 확인될 수 있는 국면이 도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분간 미국 바깥 지역의 온기가 더욱 어, 강할 수 있고 미국의 반전은 페드의 금리 인상 중단이 본격 논의되고 올해 일 분기 실적까지 확인될 수 있는 삼월 전후가 될 수 있습니다. 즉 현재 미국 증시가 상승하고 있긴 하나 여전히 불안한 상황에서 어, 증시의 단기 바닥은 삼월 전후가 될 수도 있으며 특히나 이월 에프오엠씨 결과를 잘 확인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수요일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가 있기 때문에 인버스를 매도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를 보고 매도를 해도 늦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특히나 금요일에 연준 위원들의 발언도 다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수요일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와 금요일에 윌리엄스 뉴욕 연은 윌러 연준 이사의 발언을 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즉 현재 상황에서 쉽사리 인버스를 매도하지 않고 오히려 헤지로 가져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으며, 지금 현재 미국 위의 주식, 예를 들어 중국에서는 알리바바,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보잉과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 주식, 이런 이제 실적 회복세가 확실히 나타나는 종목, 그리고 미국 외 중국, 한국 어, 이런 기업들의 어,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현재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 금주 추천 포트폴리오는 non-유에스 지역의 비중을 확대했던 기존 형태를 유지한다라고 했으며, 여전히 중국 reopening 모멘텀을 추종하는 것이 여러모로 이점이 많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십이 일 전에 이렇게 어, 테크팬 채널을 통해 알리바바 일월 삼 일 매수를 했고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계속적으로 홀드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했으며, 아, 중국 다음 한국 반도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살아날 것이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현재는 이제 중국, 한국 주식이 오히려 더 올라가는 모습, 어, 물론 유럽 증시도 계속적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미국은 좀 뒤처졌다가 추후에 아, 이월, 삼월 어, 중에 단기 바닥을 한 번 더 찍을 가능성이 있으며, 아, 일단 이 단기 바닥을 찍고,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전 저점을 깨, 깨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삼천팔백 선 또는 삼천팔백오십 선, 어, 더 낮게는 삼천칠백오십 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어, 삼천팔백오십 선이 현재 옵션 트레이더들이 생각하는 하락 수준이죠. 풋옵션 물량들이 많이 몰려있다는 점에서 삼천팔백오십까지는 어, 하락을 생각해야 되고, 상승한 사천백 포인트까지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